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서울 용산 대통령실 국무회의에서 일부 반중 집회와 건설 현장 안전, 관광 정책에 대해 강하게 언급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그게 무슨 표현의 자유인가? 깽판이지라며 명동 등 관광지에서 벌어진 일부 반중 집회를 비판했습니다. 정부의 해외 관광객 유치 노력에 찬물을 끼칠 수 있다며 관계부처의 대책 마련을 지시했습니다. 또 관광객을 내쫓는 행위가 업무방해에 해당하는지 여부도 점검하라고 주문했습니다. 해안가와 도로, 청소 등 관광객 유치에 필요한 환경 정비도 강조했습니다. 깨끗한 도로와 해안이 관광 이미지와 직결된다며 청소를 일자리 사업으로 연계하는 방안도 언급했습니다. 반복되는 추락사고와 산업재해 방지를 위해 근로자 안전 강화 필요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회장만큼 근로자도 소중하다며 안전조치 미비로 발생하는 사고는 엄히 신속히 처벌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농산물 가격 품질 비교를 위한 에이아이 플랫폼 개발도 거론하며 내년이나 내후년 시범 서비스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공모를 통해 정부 민간이 협력하는 형태로 구현할 수 있다는 구상입니다. 이 대통령의 발언은 표현의 자유, 안전, 관광정책, 기술 활용까지 다양한 주제를 포괄하며 사회적 관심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정부의 대응과 정책 구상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